안녕하십니까? 삶과 신앙에 대한 깊은 성찰의 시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나누어 주시거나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아름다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한 가지 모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무엇이 옳은지 알면서도 왜 우리는 그 길을 따르지 못하고 번번이 잘못된 선택을 반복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 오래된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수천 년 전 뜨거운 모래바람이 부는 광야 한가운데로 시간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1장의 이야기입니다. 애굽의 오랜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 광야를 행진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들 가운데 섞여 살던 무리들이 탐욕을 품기 시작하자 이스라엘 자손들도 다시 울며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까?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매일 만나라는 신비로운 양식을 내려주셨지만 그들은 이제 그것이 지겹다고 아우성이었습니다. 각 가족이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소리를 지도자 모세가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심히 진노하셨고 모세 또한 괴로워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겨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내가 이 모든 백성을 임신하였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더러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기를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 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이것은 한 지도자의 처절한 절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백성의 지도자 70명을 세워 그의 짐을 나누어지게 하시고 백성에게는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몸을 거룩히 할지어다. 내일 고기를 먹으리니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까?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마침내 냄새도 싫어하여 너희 코에서 나올 정도가 될 것이라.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참으로 어두운 결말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바다에서부터 거대한 메추라기 떼를 몰아오셨습니다. 백성들은 정신없이 달려나가 엄청난 양의 고기를 모았고 탐욕스럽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기가 아직 그들의 이 사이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심히 노하사 큰 재앙으로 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죽어 묻혔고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 즉 탐욕의 무덤이라 불렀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며 인류가 가진 근본적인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왜 우리는 스스로를 파괴하는 길로 걸어 들어가는 것일까요?
C. S.
루이스는 그의 저서에서 세상의 거의 모든 종교와 철학이 인간의 행동 규범에 대해 놀라울 정도로 일치된 견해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약속을 어기지 말라, 서로를 존중하고 정의롭게 살라, 황금률을 따르며 가진 것을 나누라. 우리는 모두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비극과 고통이 바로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도 압니다. 모두가 무엇이 옳은지 알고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어떤 끔찍한 결과가 따르는지 알면서도 왜 우리는 계속해서 같은 잘못을 반복할까요? 어떤 정치체제, 어떤 치료법, 어떤 철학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단 한 가지로 설명합니다. 바로 인간의 마음이 죄에 사로잡혀 있으며 우리가 죄의 노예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 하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죄는 우리를 지배하는 강력한 힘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죄를 지으면 그 죄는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감정으로 죄를 지으면 감정은 메말라갑니다. 의지로 죄를 지으면 그 죄는 우리의 자기 통제력과 의지력을 파괴합니다.
죄는 자기 자신을 향한 자살적 행위와 같아서 우리에게서 자유를 빼앗고 우리를 올가매는 노예의 사슬이 됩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그들은 애굽에서의 생활이 더 좋았다. 돌아가자 라고 말합니다. 애굽은 그들이 노예로 살던 곳입니다. 자녀들이 학살당하고 채찍질을 당하며 집도 없이 벽돌을 구워야 했던 고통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모든 끔찍한 기억은 잊어버리고 값없이 먹던 생선만을 떠올립니다. 정말 어리석지 않습니까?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누가 노예 생활의 비참함과 공짜 생선을 맞바꾸려 하겠습니까? 그들은 앞으로 나아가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유일하게 옳은 길이라는 것을 바보가 아닌 이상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정치적, 경제적 노예 상태에서는 벗어났지만 더 깊은 차원의 노예, 바로 영적인 노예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을 행할 영적인 힘이 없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것은 위대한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만약 누군가 나는 그런 경험이 없다, 나는 선을 행하고자 할 때 얼마든지 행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진정으로 선하게 살고자 하는 도덕적 열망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단 12시간만이라도 황금률, 즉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대로 살아보겠다고 도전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나의 필요처럼 시급하고 창의적으로 채워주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마치 나의 성공인 것처럼 진심으로 기뻐해 주십시오. 아마 몇 시간, 아니 몇 분도 지나지 않아 여러분은 사도 바울의 고백을 절감하게 될 것입니다.
선을 행하려 할수록 내 안에 악이 함께 있음을 발견하는구나. 성경은 우리가 죄의 노예이며 선을 행할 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죄의 노예 상태는 놀랍게도 중독의 구조와 똑같이 작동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그들은 탐욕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애굽의 안락함을 갈망했습니다. 이것이 중독의 시작입니다. 둘째, 그들의 이성은 마비되었습니다. 우리는 값없이 음식을 먹었다고 말하며 노예 생활의 고통을 부정하고 합리화했습니다. 셋째, 그들의 의지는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기력이 다하였다고 말하며 만나를 먹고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독의 3단계입니다. 모든 죄는 중독성을 가집니다. 미움, 질투, 물질주애, 게으름, 음란함. 어떤 죄든 한번 발을 들이면 그것은 우리 삶의 중독의 사이클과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하는 힘을 가져옵니다. 중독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십니까? 삶의 고통이나 실망 앞에서 우리는 그 고통을 잊게 해줄 어떤 대리인을 찾습니다. 그것은 술이나 약물일 수도 있고 특정한 쾌락일 수도 있습니다. 그 대리인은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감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 약속을 믿는 순간 덫에 걸리게 됩니다. 첫째, 내성이 생깁니다. 어제 나에게 기쁨을 주었던 양으로는 오늘 더 이상 만족할 수 없습니다. 더 많은 것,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됩니다. 우리의 감정이 점점 무뎌지고 메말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 코에서 나올 때까지 먹게 되리라고 하신 말씀처럼 아무리 많이 가져도 결국엔 아무런 기쁨도 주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부인과 합리화가 일어납니다. 갈망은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현실을 왜곡하게 만듭니다. 객관적인 사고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셋째, 의지력이 파괴됩니다. 중독의 가장 무서운 점은 고통을 유발한 바로 그것으로 고통에서 벗어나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 악순환에 갇히면 우리는 영원히 아래로, 아래로 추락할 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위해 사는 삶, 즉 죄가 바로 이런 중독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무언가를 더 갈망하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성공적인 경력, 멋진 배우자, 사람들의 인정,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해지는 순간, 우리 삶의 중심에 자리 잡는 순간, 그것들은 중독적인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가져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결코 만족할 수 없는 갈증. 그것이 바로 내성 효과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는 이런 소리가 끊임없이 타오릅니다. 만약 내가 저것만 가진다면 행복할 텐데. 이 만약이라는 생각이 바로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주인입니다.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고 질투는 더 큰 질투를, 미움은 더 깊은 미움을 낳습니다. 처음에는 진실에 대한 식욕이 남아있지만 죄는 그 식욕마저 앗아가 버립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노예 상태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치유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나를 멸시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단지 고기를 원했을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문제의 핵심이 영적인 것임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누군가 우리의 삶에 개입해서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어야 합니다. 중독치료의 첫 단계가 자신이 무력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듯 영적인 회복의 첫걸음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의 노예이며 스스로를 구원할 힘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길을 잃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보다 더 심하게 길을 잃은 사람은 없습니다. 둘째, 새로운 갈망을 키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멸시하였기에 다른 모든 것에 대한 식욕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로잡는 습관의 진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맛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믿는 것이나 순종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을 맛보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해결책은 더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해결책은 예배입니다. 눈물 흘리는 예배, 영광스러운 예배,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압도되어 눈물과 웃음이 터져나오는 그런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녀와 질적인 시간을 보내기 위해선 엄청난 양의 양적인 시간이 필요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순간은 계획대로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꾸준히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찾을 때 비로소 그분은 우리에게 당신의 영광을 맛보게 하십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만약 저것만 있다면 하고 타오르던 작은 불꽃을 대체할 새로운 불꽃이 필요합니다. 오직 주님만 볼 수 있다면, 오직 주님이 내 마음 가까이 계심을 느낄 수 있다면, 그분의 은혜를 맛볼 수만 있다면, 이 갈망이 우리 마음을 채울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세상의 인정이나 소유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다는 말씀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낡아지지만 주님의 은혜는 결코 우리에게 내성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 필요합니다. 모세는 백성의 짐을 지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 짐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 계시다고 증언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짐을 대신 지기 위해 기꺼이 죽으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자유를 얻도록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에 우리는 죄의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었고, 그분이 어둠의 사슬에 묶이셨기에 우리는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의 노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를 모든 중독과 죄의 사슬에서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진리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절대적인 자유의 가능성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상의 헛된 것들에 탐닉하다 죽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과 생각과 의지가 메마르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주님을 우리 삶의 첫자리에 모실 때 세상의 모든 것이 오히려 더 밝게 빛나고 맛있게 느껴지는 역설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지신 위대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